자, 션타임의 3분 달러 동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17년 7월 31일입니다. 자, 오늘도 달러의 방향성을 통해서 해외 선물의 방향성을 예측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러는 저번 주 금요일날 한 차례 하락하면서 93포인트까지 내려온 이후에 소폭 반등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달러가 저번 주 이렇게 하락했던 이유 뒤에는 역시나 뭐 부진한 경제 지표가 있었지만, 자, 더 가장 크게 작용했던 그 악재는요, 북한의 IBM 미사일의 발사 테스트가 가장 주된 원인이 됐습니다. 자, 이 북한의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이라는 IBM 미사일은요, 지금 북한에서부터 미국의 대륙까지, 미국의 전 대륙의 그 미사일 사격 범위에 다가와져 있다라는 것을 뭐 과시하기 위한 테스트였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이러한 갑작스러운 도발에 지금 달러가 한 차례 크게 하락하면서 현재 93포인트까지 재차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달러가 참 이렇게 악재가 많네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데 계속 그 반등의 시점이 다가올 때마다 뭐가 하나씩 큰 악재가 터지면서 꾸준히 상승하지 못하고 하방 압력을 받는 모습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이번에 저번 주에 있었던 FOMC 성명에서 금리가 전원 일치에 의해서 동결됨에 따라 달러가 한 차례 크게 하락했고, 또 북한의 이러한 그 도발은 또 달러를 한 차례 하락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자, 앞으로의 달러 방향성이 참 중요할 텐데요. 사실상 뭐 여러분들 주봉 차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의 달러는요, 상당히 저점 부분에 머물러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달러가 지금 꾸준히 하락을 이어간다 하더라도 하락을 이어가면서 현재 기준금리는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어요. 이 상승했던 기준금리만큼 다시 재차 상승을 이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어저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날 한 차례 하락을 이어갔다 하더라도 지금 전파동의 저점이 93포인트를 뚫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매수 힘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자, 더군다나 지금 93포인트라는 건 상당히 중요한 라인, 중요한 저항선, 지지선으로서 작용을 하면서 가격을 다시 끌어올려줄 수 있는 충분한 지지 반등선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달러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위에 존재하는 저항들을 많이 돌파를 해야 돼요. 그 저항들을 돌파하지 못하는 한 추가적인 상승은 없겠지만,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예요? 자, 지금 달러는 상당히 저점입니다. 달러는 저평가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금리가 인상했는데도 불구하고 과거에 금리가 인상할 것이다라는 막연한 기대 심리가 기대 심리의 거품이 꺼지면서 한 차례 크게 하락했습니다만은 저평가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뭐 북한 금리 동결 등 그리고 부진한 경제 지표로 인해서 한 차례 계속 저점에 머물러 있는 모습이지만 반등의 시점은 꼭 옵니다. 그 시점 자체가 93포인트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이에요. 자, 또한 이번 주 금요일날 뭐가 발표되나요? 미국의 비농지표가 발표 예정입니다. 자, 저번 주에 있었던 FOMC 성명에서 금리가 동결됐지만 꾸준하게 미국의 고용시장이 활성화되고 있다라는 그런 확신을 준다고 한다면 이번 비농지표를 통해서 달러가 반등, 금리가 다시 재차 상승한 시점을 다가와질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달러의 큰 상승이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자, 달러는 함부로 더 추가적인 하락을 할 것이다 라고 예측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내려간다고 무조건 매도, 올라간다고 무조건 매수하는 건 좋지 않은 방법이에요. 자, 지금 현재 한 차례 승부를 봐야 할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3분 달러 동향은 여기까지.